오늘 우리는 마태복음이라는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의 성탄을 함께 숙고해보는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는요, 예수님의 성탄의 그 한 순간보다도 깊고 또 오래된 역사적인 의미를 더듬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출생을 소개하려고 족보를 썼습니다. 1장의 1절에 보면 그 족보는 예수님의 족보인데 끝에는 예수님의 탄생으로 마감을 하는 그런 특별한 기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첫째로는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마침내 세상에 보내신 사건이라고 마태가 말했습니다. 본문 16절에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났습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야곱이나 요셉이라는 이름을 구약성경 창세기에서 나오는 기록으로 알고 있죠. 아브라함, 이삭, 그 다음에 야곱이잖아요. 그 다음에 야곱이 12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그 중에서 11번째 아들이 요셉이거든요. 그런데요, 오늘 16절에 나오는 야곱과 요셉은 그 사람들이 아니에요. 수천 년 세월이 지난 다음에 태어난 다른 사람이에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름을 야곱이라고 지었는데 하필이면 아들도 요셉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거기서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에요. 족보라는 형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먼 옛날 약속하신 것이 이때 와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하나의 기록이에요. 성경에서 예수님을 성품으로나 사건으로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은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에요. 요셉은 형들한테 미움을 받아서 종으로 팔렸어요. 예수님이 자기 동족에게 미움받아서 재판에 넘겨졌어요. 요셉이 종으로 팔릴 때 은 20냥을 받고 팔렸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룟 유다로부터 은 20냥에 팔렸어요. 너무나 닮아 있어요. 요셉은 가는 곳마다 어려움을 당했어요. 도와주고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가고, 예수님의 생애도 착한 일을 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고 억울함을 당하고 봉변을 당하시고, 그뿐만 아니고 요셉은 나중에 꿈을 해몽해서 애굽의 제2인자가 돼요. 그런데 그가 애굽에서 2인자가 되고 난 8년째 되던 해에 대흉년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애굽 사람을 비롯한 그 주변의 모든 사람이 양식이 없어서 생명의 위험을 느꼈어요. 그런데 요셉이 정책을 잘 치루어서 애굽 사람도 살리고 다른 나라 사람도 먹여 살렸어요. 예수님은 민족에 버림받았지만 그 버림받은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사람을 살리셨어요. 구원자가 되셨어요. 그런데 요셉이 못다한 일이 하나 있었어요. 요셉이 애굽에서 죽었어요. 죽는데 그 형제들한테 유언을 해요. 내 유고를 이 애굽 땅에 두지 말라고요. 미이라를 만들어서 통에다 넣어서 여러분들이 광야로 해서 가나안 땅 갈 때 나를 제일 앞에 데리고 가달라고 유언을 했어요. 그 유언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의 미이라를 자기들 행군하는 60만 명 앞에다가 배치해놓고 그 유고를 들고 40년 동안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갔어요. 요셉이 그렇게 유고를 들고 가라고 한 이유는 내가 이 땅에서 영원히 안주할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원한 고향으로 가야 되는 것이 우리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한 것이었어요. 그 요셉은 죽어서도 그 일을 못다 이루었어요. 미완성으로 끝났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온 세상 사람이 못하는 말 한마디 하셨어요. 십자가 지시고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이 예수님이 말씀을 이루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이룸을 이루신 분이라는 사실을 탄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사람은 누구나 다 좋은 꿈을 갖고 있어요. 특별히 거듭나고 예수 믿는 사람도 소원을 갖고 있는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소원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빌립보서에 보면 하나님이 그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신 게 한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소원은 우리의 소원이 아니고 하나님의 소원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그런 마음을 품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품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이루시는 것은 내가 아니에요. 빌립보서에는 너희 속에 소원을 두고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끝마칠 것을 내가 확신하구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속에서 미완성을 완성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내 인생에 참 자아가 실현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실현한 것들이 이 세상에서 허망으로 끝나는 솔로몬의 기록과 같이 다르게 하나님 나라에도 상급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도 기여하는 결과가 낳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성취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고 이 성탄의 기쁨이 거기 있음을 믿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본문 17절에 보면 아주 의미 있는 내용이 나와요. 이스라엘 역사가 1장, 그 족보의 1장 1절로부터 16절까지요. 구약 성경 창세기 12장부터 해서 전체가 다 나오는 거예요. 다 거기다가 구약을 한 장에다가 몽땅 다 집어넣었어요. 1절로부터 17절까지 구약을 전부 다 집어넣었는데 그 구약에 대한 전체 내용의 요약이 17절에 나오는 거예요. 17절에 그 역사를 뭐라고 기록하냐면 우선 대수로 14대라는 말을 세 번 반복하면서 이 역사는 우연히 흘러간 것이 아니라 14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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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어떤 때를 따라서 역사가 진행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인생이 하나님에 의해서 구분되어 있어요. 그냥 사는 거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이끌어 가세요. 그런데요, 그 14대가 뭘로 강조되냐면 17절에 두 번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사로잡혀 갈 때까지와 그 다음에 사로잡혀 간 후라는 말씀이 있어요. 왜 사로잡혀 갔는지 아세요? 이 사람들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는데요. 사로잡혀 간 것이 군사력이 부족해서 사로잡혀 간 거 아니에요. 돈이 부족해서 팔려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로잡혀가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진노케 하는 일을 역사 가운데 쉬지 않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셔서 죄의 고통이 무엇인지를 공부하도록 하셨어요. 70년 동안. 그렇다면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완성시키려고 오신 분인데 왜 완성시키냐 하면 우리가 힘이 딸려서 요거밖에 못하고 요 부분은 못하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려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누구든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천하를 다스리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정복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생을 능가할 수 있는 힘을 보유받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된 생활을 했어요. 죄가 좋은 것을 막았어요. 죄가 내가 이만큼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을 써먹지 못하도록 방해를 했어요. 내가 만든 좋은 것들이 죄로 인해서 파괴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이룰 일을 다 하지 못하고 중간에 멈춰버리고 말았어요. 탕자의 예를 들게요. 집을 떠나지 않고 아버지한테 살았으면 행복하게 중간에 슬픔이 없이 유복하게 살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아버지 품을 떠나는 것이 인생을 더 가치 있게 산다는 오판을 했어요. 그래서 미리 재산을 얻어서 밖에 나가서 허랑방탕하고 살았어요.
그 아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삶을 완성시키는 데는 자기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걸 판단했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왔어요. 그때 아버지가 아들의 권위를 회복시켜주고 필요한 것을 다 공급했어요. 그래서 온전한 인생이 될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죄 때문에 망가진 인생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완성시키시려고 이 땅에 오신 구원자이십니다. 이것을 강조하는 것이 사로잡혀갔다라는 말입니다. 옆집에 한 아기가 태어나면 동네 사람들은 기쁘죠. 그래서 우리 나라에는 아기 낳으면 바깥에 이렇게 왜 그 아기 난 그 뭐라고 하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인도 사람들도 그거 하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집에 경사입니다 하는 것을 선언하는 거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은 이스라엘에서 태어난 2000년 전의 탄생인데 이것이 왜 우리가 축하하고 기뻐해야 되는 일이냐면 오랫동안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구원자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누구든지 예수 믿는 사람마다 사로잡힌 데서 해방받고 죄 때문에 망가진 인생 온전하게 되고 영축을 영원히 구원받고 이런 선물을 갖고 오신 분이 우리 주 아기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한테 너무나 중요한 사건입니다. 천사가 너희에게 미칠 큰 기쁨이고 그 다음에요 좋은 소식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죄에 대한 자신의 현실을 눈뜨지 않는다면 성탄절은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성탄절 하면 오늘 본문 여기 보세요. 꽃도 예쁘고 또 저런 장식도 잘 놓고 축하하고 사람들은 서로 카드도 나누고 선물도 나누고 좋아하는 날이잖아요. 성탄절에 대한 그림은 이 앞에 있는 누추한 마구간 제외하고는 다 아름다운 거거든요. 그러나 이것도 아름답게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잘 들어보세요. 성탄의 기적은 일단 예수님은 남자가 없이 태어나신 분이세요.
그렇다면 그것은 초자연적인 사건인데요. 기왕에 그럴 바에는 그냥 혼자 오셔서 살았더라면 특별한 문제가 없었을 건데요. 처녀의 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왜냐하면 사람의 몸을 입기 위해서는 생물학적인 출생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자의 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실 수밖에 없었어요. 왜 몸으로 오셔야 되는지 아세요? 죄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성경에 보니까 죄는 불행이다 하지 않고 죄는 사망이다 했거든요. 대신 죽을 죄값을 치를 몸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영이시니 사람의 몸이 없으므로 사람 몸을 입으려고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애기 낳지 못하던 사람이 어쩌다가 자녀가 생겨서 애기를 낳으면 그게 비극입니까? 행복입니까? 행복이죠? 예외 없이 성경 전체에 보면 애기를 낳지 못한 고통을 당하다가 애기 낳은 사람들은 다 행복했습니다. 온 동네가 칭찬하고 축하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아, 저 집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구나, 그렇게 받았다는 거죠. 옛날에 사람들은 아기를 못 낳으면 저 집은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아기를 낳으니까 사람들은 아, 저 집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착한 일을 한 사람이야. 명예까지 회복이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탄생하고 난 이후에 그것은 그 집안이나 모든 사람한테 행복이 아니었습니다. 왠지 아세요? 처녀가 아기를 낳았거든요. 근데 그냥 처녀가 아기를 낳은 게 아니고요. 약혼을 해서 남편이 있는 여자의 몸에서 아기가 낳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위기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그 아기 가진 것 보고 가장 먼저 마음의 고통을 당한 사람이 누굴까요? 마리아의 남편 요셉입니다. 그래서 그 요셉은 부인한테 함부로 할 수 있는 성품은 아니니까 착한 사람인데, 이게 하나님의 법으로는 이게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예수님 밴 마리아하고 파혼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나오셔 말자 그 출생은 기쁨이 아니고 그 가정의 비극이 됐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라는 걸 깨닫고 회복이 됐습니다마는 동네 사람이나 주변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사실을 가르쳐주지 않았으니 알까요, 모를까요? 모르니까 예수님이 탄생하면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사생아로 보는 비극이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오셨을까요? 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한테는 몸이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죄인의 몸이 필요하셨습니다. 죄의 모양으로, 죄인으로 오신 게 아니라 죄인의 모양으로 오셔야 됐기에 그분은 태어나면서부터 남한테 모욕과 멸시와 천대를 받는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태어나셨을 때 이 말구유에 짐승 취급받으면서 태어났습니다. 돌아가실 때 십자가에서는 죄인 취급받으면서 강도 사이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오셨을까요? 바로 우리 같은 죄인 구원하시려고 주님께서 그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성탄입니다. 아멘. 따라서 성탄의 의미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한테 생명을 주시는 그분이 세상에 아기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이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하나님의 성탄의 선물을 가장 기쁘게 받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렇게 오신 예수님은 두 가지 이름을 가지게 됐습니다. 첫째 이름은 여러분이 잘 아는 예수님이라는 이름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이름은 그렇게 좋은 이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거든요. 세상 사람한테는 좋은 이름이 아니지만 우리에게는 생명보다 더 귀한 보화와 같은 이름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실 사실은 그냥 예수 믿으면 안 되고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왜 이름을 믿을까요? 그분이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을 때 우리한테 구원이 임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두 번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하고 같이 계실 수 있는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모세라는 사람을 아시죠? 모세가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모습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가 그렇게 기도한 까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끌고 나갔는데 말을 안 듣고 금방 목적지는 도착하지 않으니까 내가 헛것 봤나 생각하고 하나님의 모습이라도 봤으면 확신 갖고 가겠습니다. 오늘 신앙생활을 출발하지 못하는 분들 대부분의 마음속에는 나 그런 어떤 초월한 경험이나 하나님이라는 분을 좀 만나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실제로는 여러분을 하나님 만나고 계십니다. 어떤 짜릿한 경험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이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하나님은 말씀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하도 답답하니까 모세가 하나님 보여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이상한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한테 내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다고요. 가만히 있으라고 등만 보여주겠다고요. 사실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등도 없습니다. 확 지나가시는 바람 소리를 들었겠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너는 나를 보여달라고 하지만 나를 보는 사람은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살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실 수 있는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너무 초월해서 다가갈 수 없는 하나님이 아니고 누구든지 가까이 다가올 수 있는 지극히 평범한 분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우리 보통 생각하기로 예수님의 그림은 굉장히 예쁘고 거룩하고 아름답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도 없고 품체도 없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당신은 50도 못 되었거늘 라고 말했는데요. 그때 당시 50이면 완전히 노인입니다. 그만큼 늙어 보였어요, 예수님은. 그러니 그냥 동네에서 일하는 목수 아저씨 정도밖에 안 되는 그 평범한 모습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다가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렇게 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아기로 오셨습니다. 가장 처음에 입은 옷이 무엇인지 아시지요? 성경은 예수님이 처음 입은 옷을 강보라고 소개합니다. 이 강보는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누더기입니다. 애기 출산용품을 준비할 수 없는 마리아가 도대체 어디서 주워왔는지 모르지만 아기의 체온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어디서 주워온 걸레를 갖고 주님을 덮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강보에 싸여서 말 구유의 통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에 땅은 초라하게 보였지만 하늘에는 유례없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천군과 천사가 등장했고 하늘의 별들이 움직이고 우주가 격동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해마다 이 성탄이 돌아오면 주님의 성탄을 기념하는데 2016년 올해의 성탄에는 오늘 저는 차분히 말씀을 설명했습니다. 이분이 바로 성탄의 주인공이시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아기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항상 동행하며 사시는 그러한 여러분 꼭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